안녕하세요. 황지모 원장입니다. 더 센 약으로 처방받는 것이 원인 해결법이라고 보기는 힘들기 때문에 기능 한의학적 관점에서 렘수면 행동장애가 발생하는 기능적 원인을 맞춤 치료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이미 검사와 진단 후에 처방을 받고 계신 상태인데, 그러한 처방은 대부분 당장의 증상 완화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렘수면 장애를 일으키는 원인과는 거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더구나 그러한 증상 완화제를 복용 중임에도 증상이 더 악화되고 있다면 발병 원인이 더 심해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기능 한의학 관점에서 렘수면 행동장애를 일으키는 요소로는 기혈순환, 장부기능, 자율신경 기능이 해당합니다. 두경부 열증, 장부기능 약화, 자율신경 저하 부조 등이 대표적이며 이러한 기능적 원인을 파악하여 맞춤 치료와 처방을 통해서 바로잡으면 렘수면 행동장애는 치료됩니다.